말씀해 주세요. 뭐 가채리가 어떻게 됐다고요?
아니 가치에 있는데 소문이 확실한 소문은 아닌데 그건 모르겠어요.
네.
이제 간접적으로 듣는 얘기인데 뭐 일, 뭐, 뭐 그 한 동네당 이억씩이 나와서 그걸 받아가지고 뭐 땅을 샀다 뭐 이런 얘기도 듣는데 여기서 이제 반대를 하고 있는데 우리
네.
미세먼지를 많이 배출시키는 주범으로 화력발전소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입장에서도 이게 무슨 얘기냐. 여기 그런 발전소가 들어와서 우리가 피해를 봐야 하는 상황인데
화력발전소는 수도권의 초미세먼지 농도를 가중시킨다는
네.
뭐 돈을 받고 일부에서는 뭐 그렇게 뭐 허락을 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지 어떻게 진실인지를 우리 모르니까 좀 알고 싶어서 내가 이거 여쭙는 거예요.
조사도 있는데 무엇보다 화력발전소 인근 주민들이 발전소에서 배출되는 연기로 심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가채리에서 누가 이억을 받았대요?
이승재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야, 그런 얘기가 들리는 게 소문에 동네 사람들 얘기가.
아, 발전소가 들어와서 마을 발,
아, 발전소가 들어오는 조건에
검은 먼지들이 수북합니다.
예.
창틀에도 검붉은 가루가 껴있습니다.
이억씩을 받았다 얘기해.
누구한테 들었어요?
그 동네 사람들한테 들은 거죠, 이제.
인근 고령 화력발전소에서 나온 미세먼지가
그러니까 난 궁금하니까 그게 확실한 것도
어,
가라앉았기 때문입니다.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확인을 한.
어, 언제쯤 드세요? 언제쯤?
그 며칠 전이 됐어요.
화력발전소에서 불과 일 킬로미터가량 떨어진 집입니다.
며칠 전에?
예, 그래서 나 여기 내 아침에 언제 나타나 보니까, 아, 반대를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 도대체가.
이곳에 사는 주민들은 발전소에서 날아오는 먼지 때문에 이처럼 창문을 열지도 못하고 빨래도 집안에서만 말리고
음.
그래서 이게 뭐 정말 아니할 말로 나쁜 얘기로 앞에서는 반대하고 뒤에서는 또 그런 장난하는 거 아닌가 막 그런 <laughs> 생각도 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녁 일곱 시부터 세 시간가량 화력발전소의 굴뚝에서 나온 뿌연 연기는 갑자기 검은 먼지로 가라앉습니다.
아니, 이 돈은 누가 줬다는 거야? 지에스가?
모르죠. 그러니까 뭐 이쪽에서 줬든가 그러겠지.
다 날라오죠. 그러면 이렇게 한번 치우고 나서도 금방 금방 시커매져요.
이제 예를 들어 발전소 쪽에서. 그래 뭐 그걸 가지고 땅을 샀다느니 뭐 그래서 그거 좀 더 정확하게 알아봐야 되겠다는 사람도 있고
이 바람 불고 하면 더하고. 먹거리도 불안합니다. 채소 같은
음.
막 그런 소문이 들려요.
걸 하면은 막 먼지도 많이 앉고 그러니까 깔끔하지 않잖아요.
그래서 아, 그럼 뭐 정확하게 여기 와보면 더 좀 정확하게 알 수 있지 않겠나 해서 내가 지금 일부러 가다 좀 세워서 여쭤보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먹기도 불편하고 조심스럽고.
선생님은 어디 사세요?
딱 가채에 있어요.
어, 그러니까 가채리 사시는데 모르세요?
이곳 고령을 포함해 당진, 치안, 서천 등 충남의
가채리 주민이 돈을 받았다는데?
그걸 난,
서해 쪽엔 전국
음,
난 잘 관여 안 하거든.
화력발전소 오십삼 개의 절반인
가채리 누가 받아? 이장이?
아니, 아니 이장이 그런 얘기 하는 게 아니고 주민이 그러더라고요.
이십육 기가 몰려있습니다. 삼십 년이 지난 노후
주민이.
웬 여자 주민이.
발전소도 자기의 바람입니다.
아, 그러니까 누가 받았냐고요, 돈을?
미세먼지가 일 급 발암물질로 알려진 가운데 내년 새 화력발전소 이
모르겠어요. 그 땅을 샀다는 게 누가 받았는지도 모르고 그런 소문이
아,
기가 추가로
있으니까 나 궁금하니까 지금 말씀드려.
땅을 샀다고?
가동된다는 소식이 들려오자 주민 동요도 커지고 있습니다.
왜 뭐 거기서 이억이 나와서 그걸 가지고 땅을 샀댄다.
아,
그런 얘기를 하길래 무슨 얘기냐. 어떤 조건이 어떤 일을 하는지 모르긴 하겠지만 내가 시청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은 발전소 반대하고 막들이 어?
충남에 몰려있는 화력발전소는 수도권의 초미세먼지 농도를 최대 이십팔 퍼센트
정말 우리를 위해서 싸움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네,
가중시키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뒤에서는 이런 장난이 일어난다면 이건 아니지 않느냐.
티비조선
네.
그래서 나 속으로, 내 혼자서 속으로 와 나가서 거기 가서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 해가지고 내가 지금
이승재입니다.
음,
여쭤보는 거예요.
인근의
확인을 해보셨어요, 어디?
아니 여기 와서 지금 확인해 보는 거예요.
화력발전소에서 나온 석탄재 때문에 일 년 내내 창문 한번 제대로 열지 못하고 사는 마을이 있습니다.
아, 여기 사람들은 잘 모르죠.
이제는 질병에 대한 걱정도 높지만 이십 년 넘게 잔존한 저택이나 보상도 없어 속만 태울
아, 나 이거야 참 이게 우리 이 모르는 사람이 어떻게 이런 걸 아, 알고.
제가 알아볼게요.
뿐입니다. 이경은 기자가 보도합니다.
예, 한번 좀 그런, 그러니까 그런 그것이 유언비어인지 확실한 건 모르죠.
네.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정말 먼지를 먹어가면서 고생을 하시잖아.
석탄재가 쌓인 겁니다.
그런데 그런 유언비어가 또 뒤에서 돌고 이게 이게
코로나 이런 걸 치우면
이게 만약 유언비어라면은 이 양반들을 공존을 갖다가 폄하하는 거 아니에요?
아, 당연하지요 지금. 그러니까 내가 여기가 확인하는 게 정확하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지금.
건강이 없잖아요. 상태리나 마당 곳곳에도 석탄재가 까맣게
어,
제 생각은 그렇다 얘기예요.
내려앉았습니다. 이십여 년 전 마을에 화력발전소가 들어선 뒤부터 주민들은 창문도 마음대로 열 수가 없습니다.
그건 누가 공개적으로 얘기한 게 아니고 웬 아줌마가 와가지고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난 얘는 마을에 관여를 잘 안 해요.
무슨 생활이 더럽지 않아요. 항상 문 열고 다니까.
네.
뭐 난 나가 다니고 그러기 때문에 뭐 나이도 있고 그래서 이제 나가 다니고 딴 일을 하고 그러니까.
빨래도 밖에서 못 말리고 항상 안에서 말려야 되고. 기침과 가래 등 호흡기 증상을 호소하는 주민도 부쩍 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아주머니 얘기, 얘기 입장에서는 그 아저씨 같은 분이 좀 나서서 이걸 좀 확인해 봐야 되지 않겠느냐는 얘기를 하길래 내가 여기 이사도 온 지 얼마 안 되는데 그런 걸 내가 확인하느냐.
백 명 남짓한 주민 가운데 최근 들어 일곱 명이 암으로 숨지거나 치료를 받으면서 질병에 대한 공포마저 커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것이
하여튼
음,
그만 안 들어가시.
알아봤다고 내가 알아는 보겠다고 얘기를 했어요.
요 빨리,
네.
여기 온 지 한 사, 오 년밖에 안 됐거든요.
빨리 지금 암 환자 오는
고촌에 온 지가.
음, 네.
이십 명만 합니다.
그래서 궁금해서 내가 지금 여쭈러 온 거예요.
수십 년 동안 쌓인 피해는 대부분이 육십, 칠십 대인
시청에 알아볼 수는 없나요?
어디요?
주민들이 고향을 버리고 떠나겠다며 이주 대책을
시청.
이, 여기서 만약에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여기서 그 대답하겠어요?
요구하고 나설 정도입니다. 쾌적한 마을로 남은 여생을 살고 싶다고.
시에서? 그렇잖아요. 아, 여기서 이러고 있는데 내가 가서 그거 물어본다고 암만 아는 사람이 있다고 해도 그 바르게 대답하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십오 년에서 이천구 년도부터 상황들이 내고.
뻔하죠.
하지만 발전소 측은 환경 피해에 대해서는 보상할 법적 근거나 의무가 없다며 피해 상황에 대한 조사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런 데서 좀 하도 유언비어가 그런 게 돌고 있으니까 그렇다면 여기서도 한번 좀 이렇게 고생들 하지 말고 확실한 걸 알아가지고 그걸 정말 누구나 받더라.
케이비에스 뉴스 임영훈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어요, 이 사실을?
네, 초미세먼지는 황사만큼 우리 건강에 매우
확실히 그걸 모르고 어떤 아주머니가 나한테 그런 얘기를 하길래
음,
해롭습니다.
그 아주머니도 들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할 거네.
그렇다면 이 초미세먼지는 어디서 날아올까요?
여자가 아주머니가 동네 아주머니가 오래된 아주머니의 그 이야기 그게
네, 대부분 중국에서 오는
음,
오래된 사람 오래 산 사람이.
왔죠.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언제 찾아뵐 수 있을까요?
초미세먼지의 절반은 국내에서 배출되고 있고 그 가운데 상당량은
그죠? 내가 집에 있질 않으니까 왔다 갔다 밥 먹고 또 다
음,
석탄 화력발전소 때문이라고 합니다.
또 나가야 되니까.
음, 네, 일단 알겠습니다.
최원석 기자의 보도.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걸 소문이라고 치부하는 거하고 좀 더 진상을 규명해 봤으면 좋지 않겠냐는 뜻을 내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세계보건기구가 지난 이천십삼 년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한 초미세먼지, 머리카락 이십분의 일도
네, 알겠습니다.